자, 그러면 이번엔
아,
첸 형.
첸.
나는 백현.
오.
백현.
오.
야, 뭐야, 뭐야. 너 임마, 와, 임마. 이렇게 노는구만.
깜짝 놀란다 이거 진짜로.
남아, 남은 거.
기대 기대 아니야. 여러 공개적으로 오픈해야 돼.
하나, 둘, 셋.
뭐야, 또 있어. 포장이 포장이 뭔지 알겠다.
아, 내가 이건 열 개 있다, 열 개 있다.
어, 내가 이거였냐?
그리고 반지?
야.
또 있냐? 설마?
마지막, 마지막에 반지?
봐, 봐, 봐.
마지막에 상자.
장난 아닌 게 하나 있을 거야.
또 있냐? 어?
어?
내 사진. 내 사진. 날 가져. 날 가져, 첸.
야, 이건 야.
만 원, 왜?
뭐야? 야,
만 원을 그러면 주머니에 넣고 사진 찍어서 좋은 거 아니야?
야, 만 원은 내 주머니에. 아, 메, 메시지 읽어야 돼.
읽어봐.
아, 메시지가 대박 진짜.
메시지 읽어줘.
나 봤는데.
진짜 웃긴다.
나 예뻐? 이제 난 네 거야. 아.
내가 안, 내가 안 걸린 게 다행이다.
아니야. 좋네.
그래, 야, 이런 게, 이런 게 진짜
좋다.
맞아.
선물이야.
오.